안녕하십니까, 머니캡틴입니다. 며칠 전 유튜브 커뮤니티에 머니캡틴이 앞으로 업로드해줬으면 하는 컨텐츠에 대해서 투표를 한 바가 있습니다. 투표 결과 1위는 구매대행 왕초보들이 사업자 등록에서부터 세세하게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업로드해달라는 의견이 가장 많았고, 2위는 머니캡틴의 군대 이야기를 해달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3위는 온라인 사업을 하는데 마인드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책이나 강의 등을 리뷰해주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 달라는 분들도 계셨는데요. 그러면 앞으로 투표 결과에 따라서 1위를 했던 구매대행 왕초보들이 사업자 등록에서부터 기초를 쌓을 수 있도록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컨텐츠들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중간중간에 2위, 3위 컨텐츠들도 제작해서 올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사업자 등록을 하기 전에 무조건 알아야 되는, 모르면 손해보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이것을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저도 이것에 대해서 잘 몰랐기 때문에 무작정 사업자 등록을 해서 지금은 엄청나게 큰 손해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만약에 닥터 스트레인지가 실제로 존재했다면 시간을 돌려서 사업자 등록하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을 정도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청년 창업 세액 감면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청년 창업 세액 감면은 청년들의 창업을 촉진하기 위한 제도로 청년이 중소기업을 지정된 업종으로 창업을 했을 때 종합소득세를 50%에서 최대 100%까지 5년간 감면해주는 제도입니다. 종합소득세 신고 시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혜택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청년의 기준이 뭘까요? 2018년 5월 29일 이후에 창업을 했고 만 15세 이상, 만 34세 이하의 내국인을 말합니다. 만약에 군복무를 했다면 연령에서 최대 6년까지 빼고 계산이 됩니다. 저의 경우를 예를 들어보면 저는 군생활을 13년이나 했지만 6년까지만 인정을 받고 34세에서 6을 더한 만 40세까지 청년으로 인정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보통 군대를 다녀오신 성인 남성의 경우 2년을 계산해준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세액 감면이 모든 업종에 다 적용이 될까요? 아닙니다. 음식점, 통신 판매업, 건설업 등 여러 가지 업종에 한해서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고 있는 해외 구매 대행업은 통신 판매업에 포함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혜택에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지역이 감면율이 높을까요? 수도권 과밀억제권역을 제외한 지역에서 창업을 했을 경우 5년간 100%의 소득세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도권 과밀억제권역은 서울 전역, 인천, 경기도 의정부시, 남양주시, 구리시에 해당됩니다. 인천과 남양주시의 경우 일부 지역이 수도권 과밀억제 권역에서 제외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여기 보이시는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수도권 과밀권역에서 살고 있는 청년들은 50%밖에 감면을 받을 수 없을까요? 아닙니다. 100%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비상주 사무실에 사업자 등록을 해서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 이외의 지역에 사업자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비상주 사무실은 운영하는 곳마다 가격과 혜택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것은 본인에 맞게 잘 알아보시고 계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러한 정보가 전혀 없어서 무턱대고 서울에 사업자 등록을 해버렸기 때문에 추가 50%의 세금 감면 혜택을 받지 못하고 50%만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50%의 감면 혜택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나중에 매출이 오르고 소득이 증가했을 때를 생각해보면 5년간 50%를 계산했을 때 적지 않은 돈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엄청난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말로 시간을 되돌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또 주의해야 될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청년 창업 세액 감면에서 적용되는 창업은 신규 창업에만 해당이 됩니다. 폐업 후에 사업을 다시 개시해 폐업 전과 동일한 사업을 하더라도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해외 구매 대행업으로 사업자 등록을 하고 이것을 폐업 신고를 하고 다시 등록을 하더라도 최초에 등록했던 그것에만 적용을 받을 수 있어서 지금 두 번째 낸 사업자에는 적용을 받지 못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많이 하는 질문들이 수도권 과밀억제 권역에서 사업자 등록을 하고 수도권 과밀억제 권역 이외의 지역으로 사업장 주소를 이전하면 되지 않느냐라는 말씀들도 있는데요. 이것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최초의 수도권 과밀억제 권역에 사업자 등록을 했으면 50%밖에 혜택을 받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낼 때 신중하게 사업자 등록을 잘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정리하면 만 15세 이상 34세 이하의 청년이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이외의 지역에서 창업을 했을 때 5년간 100%의 세금 감면 혜택이 있고, 수도권 과밀권역에서 창업을 했을 시에는 50%의 세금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청년에 해당하지 않더라도 수도권 과밀권역 이외의 지역에서 창업을 할 경우 50%의 세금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수도권 과밀권역에 거주하는 분들도 비상주 사무실을 이용하여 수도권 과밀권역 이외의 지역에 사업자 등록을 하신다면 5년간 100%의 소득세 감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청년 창업 세액 감면에서 적용이 되는 창업은 신규 창업에만 해당됩니다. 지금까지 사업자 등록 전 무조건 알아야 하는 종합소득세 감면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처럼 무턱대고 사업자 등록을 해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못 받지 마시고 미리 혜택을 알아보신 다음에 사업자 등록을 하셔서 유리한 위치에서 사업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사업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